말씀묵상 2025년 11월 21일 금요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예레미야애가 3장 22절에서 23절 말씀. 바울과 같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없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매 순간 우리의 삶에 일어납니다. 우리는 기적 속에 태어났고 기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스쳐 지나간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냥 우연으로 넘겨버리고 운이 좋았다고 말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손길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사람들만이 지금 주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 11장 36절 말씀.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시편 121편 8절 말씀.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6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